지역인재 전형의 확대로 제일 수혜를 보는 지역 어디로 보세요?
모두 다 수혜를 보는데요.
네.
제일 큰 수혜를 볼 지역은 제가 봤을 때
대기자 TV.
안녕하세요. 교육고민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TV, 저는 대기자 방종임입니다. 오늘은 최근 교육계 주요 키워드를 바탕으로 입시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메가스터디 교육의 남윤곤입니다. 오래간만에 뵀는데 얼굴도 거의 똑같으시고 구독자만 점점 많이 늘어나가지고 부럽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네네. 똑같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소장님 언제 모실까 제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지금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에 입시에서 다뤄봐야 될 그런 주요한 변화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오늘 하나하나 낱낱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최근에 어쨌든 3월 모평이 끝났기 때문에 모평 한 번만 짚어주시죠.
작년의 수능의 트렌드를 그대로 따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어나 수학, 작년 수능이 워낙 어려웠기 때문에 그대로 이번 친구들도 어렵게 느꼈을 거고요.
어려웠죠. 예, 예.
다행스럽게 영어는 좀 쉬웠던 것 같아요.
영어는.
근데 우리가 이제 이 3월 학력평가를 학생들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네.
저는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거 시험, 그 대학 입시에 1점도 들어가지 않는다. 이 시험 잘 보면 그날 기분 좋은 거고 3일 지나면 잊어버리거든요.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건 이런 것 같아요. 학생들 입장에서 나의 고정값이 뭘까? 라는 걸 정하는 시험이지 않을까.
네.
1학년, 2학년 때 여기까지 공부한 내용은 확실하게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이구나 라는 걸 고정값을 정해놓고, 그럼 이제 변동값을 찾아야 되는 거죠.
네네.
어떤 걸 더 집중하면 점수를 올릴 수 있을까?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시험이라고 보면 맞을 것 같아요.
예, 계획을 세우는데 나침반이 될 수 있다.
네네네. 특히 고3 친구들이 이런 계획이 없으면 성적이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이러면 자신감이 사라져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대학의 레벨을 낮춰야 되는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가서는 만족 못하죠.
그쵸?
또 재수하고.
네.
예, 예. 그리고 특히 6월 달은 재수생까지 오니까 그것을 미리 3월 달을 통해서 한번 예행 연습을 쌓는 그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근데 올해 변수의 가장 큰 키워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재수생이잖아요. 어느 정도나 될까요?
작년에도 처음에 재수생이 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예.
28년 만에 제일 늘었잖아요.
그쵸, 제일 많이 늘었죠.
예, 예.
가장 는 이유가 뭐냐라고 질문하면 6월달 모의평가를 보기 전에 대통령께서 킬러 문항을 배제하겠다라는 이제 말씀을 하시니까 6월달 이후에 반수생이 무지하게 많이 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저도 학원을 이제 지금 운영하고 있지만 뭐 대성학원이라든지 시대인재라든지 작년에 재수 모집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예, 예. 아, 시작은요?
예, 근데 이제 6월달 이후에 반수생이 되게 많이 늘어나서 한 3만 명 가까이가 는 거죠.
와, 아이러니네요.
작년에. 네네.
정부에서 그 한마디에 재수생이 이렇게.
네. 그렇죠. 왜냐면 이제 우리가 킬러 문항이 없어진다라는 얘기를 다른 말로 얘기하면 한 4, 5개월 공부를 덜해도 작년에 나는 예를 들어서 한 270점 정도, 100분이 90은 맞았으니까 뭐 정말 어려운 문제 안 나오면 4, 5개월이면 충분하지.
예. 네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준 거죠. 근데 올해는 재수생이 더 줄었어요.
지금 출발은요?
네. 왜 더 줄었냐면 작년 고3 아이들이 출생 인원이 44만 명이 안 되거든요.
예.
지금 초등학교 5학년 이상의 친구들 중에 가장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재수를 할 수 있는 모객 숫자가 적은 거죠.
적게.
또 올해 변수가 하나 있죠.
예.
지금 아직까지 확정이 안 돼 있지만 의대 정원이 정말 늘어나면 재수생이 또 이제 등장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아주 큰 게 있죠. 네네. 네네. 의대 정원에 대한 이슈가 계속 논의가 되고 있어서 지금 학원가의 그런 리포트 기사들을 보면 굉장히 많이 늘은 것처럼 얘기가 나오잖아요.
음, 음, 음. 네네네.
근데 현장에서는 그 정도는 체감이 안 되시나 봐요.
네, 맞아요. 지금 실제 뭐 늘었다라는 뉴스가 나오긴 하는데 그건 아직 현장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을 안 하시고 기사를 쓰신 것 같고요.
네네. 그냥 막연하게 늘겠지로.
네네네. 근데 실제로 지금 다니고 있는 아이들이 워낙 작년에 학령 인구가 적었기 때문에 지금 급격하게 줄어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네네. 오.
제가 지방에 있는 학원들하고도 통화를 많이 하는데 3, 40% 줄었다라고 얘기해요.
네네.
근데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6월 달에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변화 가능성이 있다.
네네네네.
그러면 이 부분에서 정확히 어느 정도 측정이 가능하려면 6월 모평을 가늠자로 삼으면 될까요?
그렇죠. 예, 작년에 6월 모평이 9만 명 이상이 시험을 봤거든요.
예, 예, 예.
그만큼이 만약에 시험을 또 본다라고 하면 올해 재수는 작년만큼이다. 근데 만약에 이제 8만 명대로 줄어들면 10% 정도 줄겠구나.
네. 예, 예.
7만 명대까지 떨어지면 20% 줄겠구나.
예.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상담 문의는 많은가요? 상담 문의는 어때요?
지금 상담 문의는 반수하고 싶은 친구들이 지금 이제 중간고사 기간을 바로 앞두고 있거든요, 대학생들은.
반수생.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끝나고 반수를 시작하면 어떨까라는 문의가 가끔씩 오고요.
네네. 네네.
또 의대 정원이 늘어나다 보니까 직장인들 문의가 좀 와요.
예. 직장인들. 예, 예.
그래서 20대 후반, 30대 초반, 뭐 이제 90년대생 이후가 굉장히 문의가 많고요.
네.
80년대, 70년대생도 가끔씩 전화가 와요. 그래서 지금 직장인 분들이 한 번쯤 해볼까라는 무언가 요인은 만들어졌는데 그분들은 여러 가지 주변 환경이 일반 학생들하고 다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네네. 다르죠. 예. 제반 조건이 있어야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행동으로 옮길지는 조금 뚜껑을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재수생들의 특징, 성향 달라진 점이 있을까요?
글쎄요, 올해
연령대가 좀 높아졌다. 이 부분을 잡아주셨고.
예, 그거는 분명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령대가 막 높아진 건 첫 번째인 거고, 두 번째는 이런 친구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문과로 대학을 들어갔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문과 친구들은 재수를 잘 안 하려고 했거든요.
네. 예.
왜냐면 올라갈 수 있는 한계치가 그다지 높지가 않기 때문에. 근데 이 친구들이 올해 또 한 번 할까라는 고민을 해요. 그 이유는 올해 입시 상황이 2028에 3년 전이기 때문에 대학들은 3년 전에 미리 준비를 하는 습성을 갖고 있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사회탐구를 해도 의대 갈 수 있는 길이 올해부터 열리고 약대도 열리고 이러다 보니까 그 정보를 조금 빨리 아는 친구들이 예를 들어서 스카이를 지금 문과로 합격을 했는데 사회탐구 그대로 해서 약대 갈 수 있나요?
네네. 네네. 예, 예.
저희 학원에도 그래서 연대를 지금 합격해놓고 제 문과로 다시 시험 보는 친구가 있고 고대도 마찬가지고.
네네. 예. 그러면 그 친구들은 의치한 약수를 꿈꾸면서 가는 건가요?
그쵸. 원래는 그 꿈이 없었는데 대학을 합격을 해놓고 주변 상황을 쭉 보다 보니까 문과로 연대 고대를 다니다가 졸업을 해서 나중에 사회생활하는 것보다 1년쯤 더 한번 해서 최소한 약대라도 뭐 의대나 한의대를 갈 수 있으면 도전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꽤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갈 수 있으면. 2,000명 늘린다 얘기 나온 다음에는 반응이 어땠었어요?
아무래도 그 뉴스가 원래 작년 11월 달부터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한꺼번에 뜨거워졌다라고 말씀드리긴 애매한데 설마 설마 하다가 대학교의 정원까지를 다 발표해버렸잖아요.
진짜. 예. 예. 예.
그때부터 이제 학생들의 목표가 조금 더 높아지는 게 현실인 거고요.
지금 대학들에서 지역 대학 중심으로 지금 몇 명 늘릴지까지가 결정이 된 상황이니까 아, 정말 늘리나?
음, 네, 맞아요. 음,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물론 지금도 계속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져 있어서 정말 이렇게 확정이 됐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분에서의 관심도는 높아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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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학생들을 독려할 때 의대 갈 수 있어.
네네. 예.
힘을 줄 수 있는 말이 과거에는 힘들지만 남아있는 8개월 열심히 하면 너 목표를 이룰 수 있자라는 얘기를 구체적으로 사례를 집어넣기가 너무 쉬워진 거죠.
네. 예.
의대라는 2,000명이 상위권이 늘어나다 보니 의대가 꼭 목표가 아니더라도 난 뭐 예를 들어서 연대공대만 가면 돼 라는 친구들도 뒤로 2,000명 이상이 뒤로 밀리는 거잖아요, 성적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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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목표를 고취시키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돼서 어찌 보면 저는 이 의대 증원이 올해 학생들의 학습 의욕 고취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저는 보여요.
네네. 예. 예. <laughs> 영향을 줬다. 아, 조금만 하면 갈 수도 있다.
네네.
그 중에서도 특히 지역인재 전형이 아주 대대적으로 늘리잖아요. 지역의 분위기는 어때요?
제가 이제 요번 주 화요일 날도 마산에 내려갔다 왔어요.
네네.
학생들한테 얘기한 건 과거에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그 지역은 1.4등급 정도를 받아야지만 의대를 갈 수 있고 약대나 수의대도 거의 내신 등급이 비슷해요. 그 이유는 의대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높고 약대나 수의대는 좀 낮다 보니까 입시 결과 내신만 봤을 땐 거의 똑같거든요.
비슷하네. 예, 예.
1.4등급, 1.6등급까지 내려간다. 그러니까 3학년 1학기 내신 진짜 열심히 하자.
예.
아이들이 자기들도 아는 듯이 끄떡끄떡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본인들한테 아까 말씀드렸지만 나비효과 학습 의욕 코치에 되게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라서 실제로 이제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있는 친구들한테는 기회가 됐다라고 만들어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나도 도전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이런 의지가 만들어진 상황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지역 학생들은 굉장히 좋아하는 상황인 거죠.
예. 아, 그래요? 예, 예. 네. 예, 예. 지금 이런 분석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지금 의대 정원이 확대되면 당연히 의대에 하면 최상위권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상위권까지로 조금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상황인가요? 이 부분은 체감하세요?
네네, 그렇죠. 네네네. 그리고 이제 지역에 있는 친구들이 요즘 인구도 워낙 많이 줄고 있지만 내신 등급을 잘 맞아야 되는 게 1단계이긴 하지만 수능 최저를 아이들이 잘 못 맞췄어요.
네네. 줄었죠. 네네.
특히 이제 지역에 있는 친구들이 이런 생각을 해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서울의 주요 대학들도 의예과를 빼고 나면 수능 최저가 그다지 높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지방에 있는 친구들은 대다수 친구들이 수능 공부를 안 하는 게 일반적인 패턴이었어요.
네. 네.
그냥 7월 달까지 내신만 열심히 쌓고 그 내신 가지고 안분지족으로 그냥 대학교를 골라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라?
예, 그 내신으로 가자. 예. 예, 예.
수능 최저를 뭐 3개 5를 맞추면 약대네? 뭐 예를 들어서 3개 4를 맞추면 의대네?
네.
맞춰야 되겠다 라는 이런 의지가 좀 생기고 있는 게 지역에서 좀 부는 바람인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이렇게 지역인재 전형이 만약에 지금 인원도 늘리는 게 확정이 되고 40%에서 60% 늘리는 것도 다 확정이 됐다.
음, 음.
그러면 지역에서의 입결이라든지 이런 변화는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예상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데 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럴 것 같아요.
네네.
우리가 어느 지역에 아이들이 많지? 라고 질문하면 충청권, 예, 그리고 부울경 이런 쪽은 학생 숫자도 많아요.
충청권 지역인재로. 예. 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의대 정원이 500명 가까이씩 늘어난 두 개 지역이 그렇게 는다라고 해서 입시 결과가 크게 떨어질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전라권이나 경상북도권은 실제로 학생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의대 정원 늘려버리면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는 아이들의 숫자는 제한적일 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대학들이 굉장히 고민을 해야 되는 게 지금 정부에서 60%를 처음에 지역인재 얘기하셨지만 저번에 대학 정원을 분배할 때는 60%란 말이 쏙 빠졌어요. 근데 이제 제가 또 대학들한테 쭉 확인하다 보니까 경상북도청이나 대구시청에서는 80%까지 늘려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근데 대학들이 난색을 표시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렇게 늘리면 수능 최저 못 맞춘다, 아이들 다.
네네.
수능 최저를 그래서 낮춰야 되거나 정시로 넘겨야 되는데 정시로 넘겨도 수능 좋은 애들이 없다.
네네.
그래서 80%까지는 절대로 못 늘린다.
네.
60%도 우리는 지금 걱정인데 라고 얘기를 해요.
걱정인데. 예, 예.
그럼 이거를 학생들 입장에서 보면 수능만 어느 정도 맞으면 수시든 정시든 의대 갈 수 있는 기회는 굉장히 넓어졌다.
네. 네네. 네. 그러면 지역에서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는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유리해졌다.
그쵸. 그래서 이제 또 고민, 이제 사람들이 질문이 되게 많이 오는 것 중에 하나가 지역인재라는 게 이제 해병대랑 똑같아요.
네네. 음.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이란 말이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한 번 지역인재는 영원한 지역인재거든요.
영원한 지역인재. 네.
그래서 저희 학원에 지금 다니고 있는 친구 중에 29살짜리가 내신 1.1등급이에요.
네. 예.
이 내신 활용할 수 있나요?
오.
그래서 나는 예를 들어서 그분이 저쪽 경상북도에서 고등학교를 나온 분인데 이 내신 쓸 수 있다.
예, 예. 네.
그럼 수능 최저 맞추면 되네.
어.
4개 6을 맞추면 경북대 의대도 가능하겠다.
네네. 네.
이렇게 뭔가 생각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지역 인재가 늘어나 버리면 장수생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지역인재 전형 확대 때문에 지역으로 내려가야 되냐.
음, 음,
지역 유학 너무 많아졌잖아요.
음, 음.
문의도 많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여러 가지를 확인을 좀 해봤는데 가장 큰 허들이 뭐냐면 부모님들의 직장 생활이에요.
네네. 네. 너무 중요하죠.
그죠? 이거를 지방에 내려갔을 때 출퇴근을 가능하냐라고 질문했을 때 대부분 아빠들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예. 예. 음. 음. 그렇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사를 가려고 해도 전문직이 아니면 예, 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전문직이, 아. 예, 출퇴근해서.
예, 근데 그 얘기는 들었어요.
네.
삼성이라는 그룹이 이제 반도체도 뭐 저쪽에도 있고 저 수원에도 있고 저 뭐죠 동탄에도 있고 평택에도 있잖아요.
예. 예. 네.
천안에도 있어요.
예.
그리고 저쪽에 구미에도 있고 지방 발령을 원하는 분들이 일부 있다라는 얘기는 들었어요.
예.
지금 초등학교 6학년 이하의 자녀를 두고 계시면 꽤 괜찮은 전략일 수 있죠.
예. 소장님, 제일 지역 인재 전형의 확대로 제일 수혜를 보는 지역 어디로 보세요?
모두 다 수혜를 보는데요.
네.
제일 큰 수혜를 볼 지역은 제가 봤을 땐 강원도예요.
강원도요.
네, 왜냐면 강원도가 이제 올해 고등학교 1학년까지만 자사고 3년만 있어도 지역인재에 해당되죠. 지금 중3부터는 그 지역에 6년을 있어야 돼요.
중학교까지.
예, 중학교부터.
예.
그러면 이제 어떤 학교들이 명맥이 굉장히 이제 훼손될 거냐면 민사고 같은 자사고예요.
네.
민사고가 70% 80%가 수도권에서 다 갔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이 왜 갔냐라고 질문하면 한림대 의대, 강원대 의대, 그 다음에 연세대 미래캠퍼스, 가톨릭 관동대 뭐 이런 학교가 지역 인재로 합쳐서 뽑으면 약 20명 가까이 뽑았어요.
네. 한림대 의대. 네. 연세대 예, 예. 맞아요. 음.
근데 이 20명에 거의 80%가 민사고였거든요.
민사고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민사고에서 그냥 좀만 하면 서울대 한 20여 명 가고 의대를 지역 인재로 또 10여 명, 20명을 가니까 민사고 좋다 라고 해서 보냈던 거거든요.
아. 네네. 네네. 어. 예.
거기를 보내면 부모님들도 되게 좋죠.
또 그렇죠.
우리 사랑하는 아이긴 하지만 안 보고 싶거든요.
예. <laughs> 기숙사 가니까.
고등학교 올라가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보냈었는데 이제 그게 안 되면 그쪽의 아이들은 이제 누구로 해결해야 되냐면 서울 수도권 아이들을 제외한 아이들로 채워야 돼요.
음. 음. 강원 지역에 있거나.
예, 강원 지역에 있거나 충청권이나 경북에 있는 친구들이 가야지만 지역 인재가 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네네.
그럼 갈 수 있는 애들이 제한적으로 바뀌는 거죠.
한정돼 있다.
그래서 갈 애들이 없어서 지금 대학들이 그쪽에 강원대나 한림대나 이쪽 대학들이 정원이 지금 늘었거든요.
예. 그렇죠. 많이 늘었죠.
강원대가 되게 많이 늘어났고 한림대도 많이 늘어났고 이 애들을 늘렸는데 지역 인재를 과거처럼 뽑았을 때 뽑을 수 있냐가 심각한 고민이에요.
네네. 음. 대학들이 고민하고 있어요?
네, 고민하고 있어요.
수능 1등급을 맞출 수 없을 수도 있으니까.
네, 그래서 수능 최저를 낮춰야 되나? 라고 기본적으로 고민하고 있는 거죠.
네, 소장님은 어떻게 보세요? 낮아질 것 같으세요?
수능 최저를 낮출 수밖에 없어요. 지금의 현재 상황이면.
네.
강원도의 인구가 갑자기 급격하게 늘 수가 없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가 제일 먼저 가장 큰 수혜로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의대가 많이 늘어난 지역이 충청권이에요.
강원권.
충청권이 워낙 의대 숫자는 많았는데 지역 인재로 뽑는 인원이 워낙 적었어요.
네네.
근데 이번에 되게 많이 늘어났죠. 특히 의대, 국립대 의대가 충북대 의대가는 49명인가에서 200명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이쪽 지역의 혜택을 되게 많이 볼 거예요.
네네. 이 부분이 이렇게 는다 하면 부모님들은 바로 고입 선택부터 고민하실 것 같아요.
네.
영향을 주겠죠?
영향을 주는데 지방 자사고를 보내는 게 이득이 별로 없어요.
예.
대치동이나 목동이나 이런 데 가서 학원에서 하는 얘기를 들으면 가야 된다라고 자꾸 얘기를 해요.
왜 그럴까요?
근데 그건 저는 이해는 해요.
예.
학원이 뭔가를 홍보하려고 하면 예를 들어서 민사고 몇 명 보냈어요. 하나고등학교 몇 명 보냈어요.
예, 예.
외대부고 몇 명 보냈어요. 라는 이런 가시적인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쪽은 많이 보내고 싶은 거죠.
캐치프레이즈. 네네.
근데 학생 입장에서 보면 가는 게 좋냐라고 했을 때 지역에 갔을 때 지역 인재가 안 되는데 갔을 때 어차피 서울로 올라와야 되는 거니 혜택이 별로 없는 거죠.
네. 예.
첫 번째. 두 번째, 2028학년도 입시부터는 기본적으로 이게 수능이 어렵기가 쉽지가 않아요. 국어나 수학이나 과목이 범위가 워낙 줄기 때문에. 그럼 이 범위를 가지고 시험이 어렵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면 대학들이 그 다음에 뭘 하게 되냐면 내신을 활용하거나 대학별 고사를 활용해서 대학 입시를 복잡하게 만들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2028이 되면 이제 내신을 활용하거나 아니면 대학별고사를 활용을 해서 아이들을 자꾸 뭔가를 변별을 할 수 있게끔 만들 거라서, 그러면 자사고 가는 게 낫냐라고 질문했을 때 메리트가 별로 사라져요.
내신을 활용하거나. 활용하거나.
그러면 정시에서 내신을 정성평가하기 어렵거든요. 그럼 내신 등급이 낮아지잖아요.
네.
그럼 일반고 가는 게 낫죠. 그래서 저는 2028 입시가 시작이 되면 가장 뜨는 지역은 강남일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강남 학부모님들이 과거에는 상산고도 보내고 김천고도 보내고 다 외부로 아이들을 유출했는데 유출을 시킬 이유가 별로 없으니까 이제 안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랬는데. 네네. 예, 예.
그러면 그쪽에 이제 성적대가 높은 아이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라서, 그리고 또 사교육 인프라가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수능 시험을 잘 보기에도 지역으로 보내는 것보다 끼고 있는 게 더 나은 거죠.
네네. 네네. 그리고 지역인재전형 확대에 따라서 이런 예측도 있더라고요. 서울권, 경인권, 지역권으로 나눴을 때 서울권은 지금 0% 느는 거니까 경인권에서 성균관대라든지 카톨릭이라든지 여기가 입결이 높아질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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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보세요?
근데 의대라는 건 워낙 입시 결과가 고착화되어 있는 거고, 이게 제가 이제 성대 입학팀장하고도 얘기를 하다가 막 웃더라고요. 아니, 누가 성대를 수원에 있는지 이번에 사람들이 처음 알았겠다. 제가 이렇게 이제 농담을 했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구역상으로는 당연히 수원에 있는 게 맞아서 거기가 이제 40명에서 120명으로 늘어났으니까 80명이 늘어난 거죠.
최대 수혜죠.
예. 울산대는 당연히 울산에 있지만 또 대부분 이제 수업을 본과부터는 서울에서 들으니까 이것도 또 이제 굉장히 큰 혜택이고.
아산병원. 예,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빅5 대학이라고 하는 대학에서 두 개 대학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게 서울권 의대가 늘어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건 솔직히 사실에 맞지 않는다라고 저는 보이고요.
아, 네.
제일 메이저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서현, 가성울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기 인원이 160명이 늘어났으니까 이거는 뭐 어찌 보면 그래도 상위권 늘어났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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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 순위는 좀 변할 가능성도 좀 있지 않을까요?
글쎄요, 변할 가능성이 조금 있을 수도 있는데 이게 과거부터 고착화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특별하게 이제 그게 변화되기는 쉽지 않아 보여요.
네네. 너무 고착화돼서. 예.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지방의 아이들은요. 그래서 경북대 의대를 붙고 서울권의 어디 의대까지 붙으면 서울로 갈 거냐라고 질문하면 과거에는 한양대 의대 붙고 경북대 의대 붙으면 애들이 심각하게 고민했어요.
네네. 예.
근데 점점 점점 경대 의대로 가요, 아이들이.
아, 정말요?
네.
아, 그래요?
왜 그런가를 가만히 봤더니 여기를 졸업하고 지역에서 뭔가 의사생활하는 게 훨씬 낫겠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만약에 개인 병원을 차렸을 때도 뭐 홍보라든지.
예, 예, 예. 그래서 지방 국립대 의대가 이렇게 200명씩으로 볼륨을 확 넓혀놓은 건 지방학생 성적이 좋은 지방학생들이 서울로 덜 올라오게끔 만드는 하나의 조건이 하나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이게 그냥 위에 대학교가 400명이 늘어났다, 300명이 늘어났다 그걸로만 보여지는 게 아니라 지방의 애들도 덜 올라올 거기 때문에 실제로 괜찮다, 이제 서울 쪽도 점수가 조금씩 내려갈 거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예. 어. 네네. 음. 네네. 예.
근데 제가 어머님들을 가끔 만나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네.
중간고사 100점 맞는 게 어렵나요? 네, 어려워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감독이잖아요, 어머님은. 학생이 선수고.
예.
감독님 무슨 소리예요? 쉬워요 라고 할 사람이 누가 있냐. 감독이 쉽다라고 얘기를 해도 따라갈까 말까 하는 게 애들인데 쉽다라고 얘기해야 된다.
음.